새공책입니다. 연필님, 야, 기분 좋다! <laughs> 이 말 하면 누가 떠오르세요? 노무현 대통령이죠. 대통령 임기 마치시고 고향 김해 봉하마을로 돌아가셔서 하신 말씀이시죠. 오늘 새공책의 기분이 딱 이렇습니다. 매일 밤 초등학교 운동장에서 115회 맨발 걷기 했습니다. 그 덕에 지금은 발바닥이 곰발바닥 마냥 튼튼해졌습니다. 이 정도 발바닥 상태면 산길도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니 산을 걸어봐야겠다는 욕구가 마구 솟아났습니다. 오늘 처음으로 산길을 맨발로 걸었습니다. 산길이 학교 운동장보다 맨발로 걷기에는 수월했습니다. 사람들의 등산화에 밟혀 둥그러진 흙과 돌 덕에 발의 피로도가 오히려 적었습니다. 중간중간 퇴적된 솔잎을 밟을 때는 푹신한 느낌마저 들어 단조로운 운동장 걷기보다 훨씬 매력적입니다. 새공책은 엄청난 길치 방향치입니다. 10번 갔던 곳도 잘 못 찾아가는 돌대가리입니다. 산을 맨발로 오른다는 걱정보다 길을 잃으면 어쩌나 하는 염려가 더 컸습니다. 비행기 조종사들이 입는 항공 점퍼의 내부가 오렌지색이잖아요. 조난되었을 때 구조하러 온 헬리콥터를 향해 항공 점퍼를 뒤집어서 오렌지색이 보이게 흔든다고 합니다. 오렌지색이 그만큼 멀리서도 잘 보이는 색상이라고 합니다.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서 새공책도 주황색 바지를 꺼내 입었습니다. 정신을 단단히 챙기고 길을 확인하고 이정표 사진 찍으며 가지만 100만 분의 1 확률이라도 119 불러야 할 상황이면 저를 잘 찾으라고. <laughs> 저 민폐 끼치는 거 딱 싫거든요. <laughs> 산길로 들어서니 소나무 향이 어찌나 짙던지요. 솔향 음료에 온 몸을 푹 담근 것 같습니다. 제 혈액형이 소나무형이 된 듯합니다. 바늘로 손끝을 콕 찌르면 솔잎이 삐죽 삐져나올 것 같습니다.
바람은 솔솔 불고 새들의 노랫소리 다양하고 발바닥이 산과 직접 접촉하니 산과 제가 마치 목욕탕 친구가 된 것 같습니다. 속마음 다 털어놓고 비밀까지 공유하는 친구 있잖아요. 자꾸 만나서 고민도 나누고 근심도 얘기해야지 맘먹었습니다. 더 멀리 더 높이 가보고 싶었지만 딱 한 시간만 걸었습니다. 자제했습니다. 좋다고 욕심내면 119 소방관 아저씨 부르는 사태가 올 수도 있으니까요. 앞으로 한 10번쯤은 이 코스 그대로 올라왔다가 완전히 길을 익히면 더 멀리 가보려고요. 연필님, 소나무 아래에서 마시는 커피가 어찌나 맛있던지요. 텀블러에 담아간 커피 다 비우고 오고 싶었으나 중간에 화장실 급해서 오늘 누린 행복한 기분 다 날려버릴까봐 딱 한 잔으로 끝냈습니다. 야, 기분 좋다. <laughs> 세공책이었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